보톡스 시술을 어, 한국 사람에 맞게 시술했다기보다는 어, 연구 결과를 보고 논문에 있는 자료들을 보고 아, 우리도 저렇게 시술해 보지 했더니 어, 가운데가 내려오고 오른쪽이 올라가 버리니까 사실 우리나라 분들은 그렇게 인상이 싸나워지는 거를 좋아하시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어, 뭐 좋아하지 않는 편이 아니라 대부분 싫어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laughs> 결과적으로 양쪽이 올라가면서 다 싸납게 변해오니까 난리가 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윤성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피부과에 내원해 주신 환자분들 중에서 보톡스를 맞으면 인상이 변한다고 하던데요. 보톡스를 맞고 나서 인상이 싸나워졌다고 하는 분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보톡스를 맞은 후에 인상이 사나워지는 이유와 그러면 맞으면 안 되는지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톡스는 사실 바세린처럼 고유한 상품명이 일반 명사처럼 쓰이고 있는 것인데요. 천구백팔십구 년 세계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엘러간사의 보톡스 상품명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보툴리눔 톡신은 바세린이 치료 목적으로 처음 개발되었다가 보습제로 활용된 것처럼 처음부터 미용 목적으로 사용된 것은 아니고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안과 의사인 앨런 스코트 박사가 사시 치료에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캐나다의 안과 의사인 진 캐루더스가 보툴리눔 톡신을 이용한 안검 경련 치료 연구 중에 신기하게 눈가와 미간의 주름이 없어지는 현상을 발견하였는데요. 그 사실을 당시에 미간 주름을 지방이나 소에서 추출한 콜라겐 주사로 치료하고 불만족스러워하던 남편인 피부과 의사 알레스터 캐루더스 박사에게 알려주었고, 연구와 관찰을 거듭한 캐루더스 부부는 천구백구십이 년 세계 최초로 보툴리눔 톡신을 이용한 미간 주름 치료에 대한 논문을 발표하고 그 이후부터 보톡스 시술이 급격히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재미있는 일화들이 있는데요. 보톡스 시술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배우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이 부족해진다거나 변호사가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많이 맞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편 충분한 수련을 받지 않은 의사들의 시술도 무분별하게 늘어나면서 표정이 이상해지고 얼굴이 마비되는 등의 부작용이 늘어나니 당시 언론에서는 이를 Pretty Poison Face라고 언급하였고, 이런 분위기에서 유명인들은 보톡스 시술한 사실을 숨기려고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된 미용 목적의 보톡스 시술은 보툴리눔 톡신을 주입하여 표정 근육의 수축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표정 주름을 감소시키는 시술인데요. 주로 이마, 미간, 눈가의 주름 등에 사용되고 시술 후 삼 일에서 사 일 내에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술이 간단하고 통증이 적으며 회복 기간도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미용 시술보다 저렴한 가격에 만족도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요즘은 가장 대중적인 미용 시술 중 하나이고 피부 미용 시술의 등용문 같은 시술이 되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이 표정 근육을 수축시키는 원리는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라는 박테리아에서 생성되는 신경 독소로 신경과 근육의 접합부에서 근육 수축 신호를 전달하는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하여 근육의 수축을 억제합니다. 주로 이마, 미간, 눈가, 콧등, 앞턱 주름처럼 표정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발생한 주름 부위에 주사를 하게 되면 주름을 만드는 표정 근육의 수축이 억제되는데, 이로 인해 주름이 완화되고 피부가 매끄럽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얼굴 윤곽 근육이라고 할 수 있는 사각턱 부위의 저작근, 관자놀이 부근의 측두근, 그리고 몸 근육 중에서 어깨의 승모근, 이두근과 삼두근, 여기 다리의 대퇴근, 종아리 근육 등에 주사를 하여 근육을 이완시켜 근육의 볼륨을 줄여 윤곽선을 매끄럽게 해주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땀샘이나 침샘도 콜린성 신경근 접합부로 보톡스로 다한증이나 침샘 비대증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근데 이런 그 독소가 몸에 남아있어도 괜찮은 건가요?
네, 사실 보툴리눔 독소는 복어에서 발견되는 테트로도톡신과 파상풍을 일으키는 클로스트리디움 테타니균에서 생성되는 파상풍 독소와 더불어 대표적인 신경독소입니다. 신경독소라고 하니까 엄청 무섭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실제로도 보톡스로 인해 근육마비가 일어납니다. 용량이 과하다면 호흡근 마비로 사망에도 이를 수 있어 일부 나라에서는 생물학적 무기로 비축하기도 하고 미국, 한국 등 균주 보유국에서는 균주의 수출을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무서운 일들이 일어날 만큼 문제가 될 수 있는 보톡스의 치사량을 유추해보면 킬로그램당 십이 나노그램 정도로 성인 기준 이천 유닛에서 삼천 유닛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 수치는 백 유닛짜리 보톡스를 이십 병에서 삼십 병을 한 번에 주입해야 하는 양입니다. 실제 임상에서 주름 부위, 사각턱 윤곽, 혹시 승모근, 종아리 근육 등의 보톡스를 모두 한 번에 시술한다면 개인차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약 사백 유닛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부위를 한 번에 시술하는 경우는 드물고 혹여 시술하더라도 오백 유닛을 넘지 않았다면 보툴리눔 독소에 의한 이상 증상이 발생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많은 양을 시술하는 일은 없고 당연히 전문의의 판단하에 진행되기 때문에 이로 인한 문제가 생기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 보톡스는 칠십이 시간이 지나면 흡수되어 혈액 내에서 사라진다고 보고 있는데요. 대신 보톡스로 인해 차단된 신경근 시냅스가 자연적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삼에서 육 개월가량 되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 주기가 삼에서 육 개월 간격이 된 것입니다.
원장님, 그러면 인상이 사나워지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종종 진료실에서 아는 지인이 어디 가서 보톡스를 맞고 왔는데 인상이 변해서 또는 사나워져서 다시는 안 맞겠다고 하는데 보톡스 맞아도 되나요? 라는 비슷한 내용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보톡스의 역할이 표정 근육을 마비시키다 보니 잘 웃으면서 그리고 다양한 표정을 지으면서 대화하던 분들의 얼굴에서 표정이 없어지다 보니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름 보톡스의 대표적인 시술 부위인 이마, 미간, 눈가, 그리고 콧등 주름 부위는 표정을 지을 때 많이 움직여서 표정이 많은 사람, 대표적으로 연예인분들의 경우 잘 보이는 주름이기도 합니다. 이마 주름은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주름이라 없어지는 것이 미관상으로 좋고, 눈썹 사이의 미간 주름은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주름이라서 없어지면 그래도 좋아 보이는 편이지만, 눈가 주름은 나이 들어 생기는 것도 있지만 크게 웃을 때 생기는 주름이기도 합니다. 콧등 주름도 고양이 주름이라고 하죠. 찡긋거리면서 웃을 때 생기는 주름이다 보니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웃을 때 발생하는 트레이드마크처럼 보이던 주름이 사라지게 되면 상대방은 금방 인상이 달라졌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보톡스는 단순히 근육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인상을 사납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다만 필요한 곳에 잘 활용한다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 아니라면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기는 합니다. 따라서 앞에서 설명한 이유들로 인한 것이 아니라면 보톡스가 아닌 다른 시술로 인해 인상의 변화가 나타난 것은 아닐지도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근데 시술 후에 사무라이 그 눈썹이라고 하거든요. 이 사무라이 눈썹이 생겨서 싸나워 보인다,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 사무라이 눈썹은 보톡스를 시술하러 오는 분들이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불편감인데요. 이마를 시술할 때 이마에 보톡스를 놓게 되면 여기 주름을 없애려고 보톡스를 이마 가운데 놓게 됩니다. 그러면 이마 눈썹이 주름이 없어지면서 내려오게 되는데, 서양에서는 눈썹이 약간 올라가는 것을 강한 인상을 주고 더 젊고 활기찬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에 맞게 시술법을 연구했던 것입니다. 일부러 이쪽의 부분에 주름이 있는 부분에 보톡스를 놓지 않고 남겨두어 이쪽은 내려오고 이쪽이 올라가게 만들었던 거죠. 그런데 그 초창기에 상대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어, 보톡스 시술을 어, 한국 사람에 맞게 시술했다기보다는 어, 연구 결과를 보고 논문에 있는 자료들을 보고 아, 우리도 저렇게 시술해 보지 했더니 어, 가운데가 내려오고 오른쪽이 올라가 버리니까 사실 우리나라 분들은 그렇게 인상이 싸나워지는 거를 좋아하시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어, 뭐 좋아하지 않는 편이 아니라 대부분 싫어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laughs> 결과적으로 양쪽이 올라가면서 다 싸납게 변해오니까 난리가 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연구를 거듭하고 그 다음에 시술을 거듭하면서 아, 이게 동서양 쪽으로 보는 그 주름을 보는 관점이 틀리구나 하는 연구들과 관찰을 거듭했었고, 그 결과 사실은 단순하게 보톡스를 이쪽에 좀 더 놔주면 주름도 없어지면서 인상도 좋아질 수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사무라이 눈썹이 발생할 때 하더라도 리터치로 바로 해결해 둘 수 있는 일시적인 불편감이 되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그 싸나워지는 인상 말고 또 다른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기본적인 부작용 외에 주의해서 보는 것으로 먼저 보톡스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골진 주름이 있습니다. 보통 이마, 미간, 눈가에 표정 주름이 생겨서 오래 지나게 되면 피부가 아예 주름선을 따라 접혀서 표정이 없을 때도 주름이 남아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톡스 외에도 필러, 스킨 부스터, 고주파 리프팅 시술 등 다른 시술을 같이 받으셔야 호전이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리고 시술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왜 보톡스 시술을 했는데도 주름이 그대로냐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이마주름 같은 경우는 주름을 선택할지 편안함을 선택할지 고민해야 하는 부위입니다. 이마 근육은 눈썹을 올리는 역할을 하는 유일한 근육으로 일생 동안 눈썹을 들어 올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마에 가로주름이 발생하게 된 건데요. 그 주름을 없애기 위해 이마 근육을 마비시키면 열심히 올리던 눈썹을 올리지 못하게 되면서 영 답답해지고 눈꺼풀이 붓거나 심하면 안검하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마주름을 시술할 때는 항상 현재 상태에서 보톡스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와 그랬을 때의 불편감을 설명드리고 생각보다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적당히 주름을 남기면서 시술해드리고 필요하면 다시 추가해드리는 방식으로 시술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이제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래도 항상 체크하고 넘어가는 것이 보톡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주름입니다. 주름 치료에는 보톡스라는 것이 알려지다 보니 모든 주름을 보톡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 팔자주름, 입엽, 마리오네트 라인에 보톡스 시술 받을 수 있나요? 하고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 개인차에 따라 보톡스로 일부 호전시켜 드릴 수 있는 경우가 드물게 있지만 보톡스보다는 리프팅 시술 또는 필러 시술 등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톡스를 맞은 후 인상이 변하고 사나워지는 증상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보톡스뿐만 아니라 모든 시술들이 항상 얻을 수 있는 부분과 어, 잘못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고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그 상태에 맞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윤성환 원장이었습니다.